세상에서 가장 뜨겁고 가장 충격적이며 가장 감동적인 순간이 이곳에서 펼쳐졌다. 바로 미스트롯 삼 경연의 슈퍼스타 빈예서가 초등학교 시절의 추억을 되새기기 위해 가람초등학교를 방문한 이야기다. 그곳에서 그녀가 보여준 모습은 그야말로 가슴을 뛰게 만드는, 사람들의 심장을 울리는 감동의 폭풍이었다. 이제 그 순간을 함께 되돌아보자. 빈예서, 그 이름만으로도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녀가 무려 교복을 입고 등장했다. 이것이 바로 그 아이러니한 충격적인 순간이었다. 언제나 화려한 드레스와 신나는 트로트 복장을 입고 무대에 선 그녀가 이곳에서는 초등학생 시절의 교복을 입고 나타났다. 상상할 수 있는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고등학생이나 대학생도 아닌 초등학생의 교복 차림으로 무대에 선 그녀의 모습은 그 자체로 충격적이었다. 교장 선생님부터 학생들까지 모든 사람들이 놀라움과 환호로 가득 찼다. 비언니가 교복을 입었다고? 아이들의 탄성은 끝이 없었다. 이 순간 가람초등학교의 모든 사람들이 그저 꿈만 같았던 이 만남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하나로 뭉쳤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었다. 교복을 입고 나온 빈예서는 무려 세 곡을 연달아 부르며 관객들을 정신없이 매료시켰다. 신나는 리듬과 함께 그녀의 목소리는 언제나처럼 매혹적이고 강력했다. 첫 번째 곡은 흥을 돋우는 쾌감 넘치는 트로트였고, 두 번째 곡은 관객들이 손을 저절로 들게 만드는 경쾌한 편곡으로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켰다. 그러나 세 번째 곡에서 빈예서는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진지한 감성을 담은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드러냈다. 가람초등학교에서의 추억이 내 인생의 시작이었다는 그녀의 멘트는 그 순간을 특별하고 가슴 아프게 만들었다. 과거의 기억이 그리워진 빈예서는 그리움에 가득 찬 목소리로 무대를 장악했다. 특히 그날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이 공연은 그녀의 꿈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되새기는 감동의 여행이었다. 비네는 그 누구보다도 자신의 뿌리인 가람초등학교에서 얻은 사랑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그 시절의 친구들과 함께 무대 위에서 감동적인 순간을 나눴다. 이 사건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공연이 아닌 그녀의 모든 삶을 되돌아보게 하는 순간이었다. 그리고 그 무대가 끝난 후 빈예서는 눈물을 흘리며 소중한 메시지를 남겼다. 그 메시지는 바로 실패해도 후회하지 않겠다는 단호한 다짐이었다. 그녀는 경연에서 어떤 결과가 나와도 이곳에서 받은 사랑과 응원은 절대로 잊지 않겠다고 말했다. 그 말 한마디에 그녀의 진심이 모두 담겨 있었다.
이곳에서의 추억이 그녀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그 누구도 의심할 수 없었다. 빈예서가 가람초등학교에 방문한 이유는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한 사람의 소녀로서의 마음을 되새기기 위해서였다. 그녀는 이곳에서 꿈을 꾸며 많은 사람들의 응원과 사랑을 받았다. 그 사랑이 그녀의 힘이 되었고 이제는 무대 위에서 다시 그 꿈을 이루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 이 순간 빈예서는 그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진정한 도전의 아이콘이 되었다. 그녀가 교복을 입고 돌아온 그 순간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결과가 펼쳐졌다. 빈예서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인생의 기적을 이뤄낸 한 소녀의 고백이었고 그 고백은 무대 위에서 가슴을 울리는 감동으로 퍼졌다. 이 이야기는 이제 단지 빈예서의 가람초등학교 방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그녀가 보여준 모습은 그 자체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과 용기를 주었으며 그 후배들에게는 나도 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했다. 결국 빈예서의 가람초등학교 방문은 그저 감동적인 순간이었을 뿐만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남기고 간 날이었다. 그녀가 받은 사랑, 그 사랑을 되돌려주는 모습, 그 모든 것이 핫이슈로 떠오르며 사람들의 마음을 뜨겁게 달구었다. 교복을 입고 돌아온 빈예서, 그녀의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도전과 꿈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그녀는 이 도전이야말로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값진 일이라고 말했기 때문이다. 이제 빈예서가 미스트롯 쌈경연에서 어떤 결과를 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 그러나 하나 확실한 것은 그녀는 이미 그 과정에서 승리한 것이다. 또한 빈예서의 가람초등학교 방문을 통해 다시 한번 조명된 그녀의 탁월한 재능과 독보적인 영향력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서 그 자체로 글로벌 스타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다는 전문가들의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국제적인 관점에서 빈예서의 경력은 그야말로 빛나는 성공 사례로 그녀가 걸어온 길을 분석하면 그녀가 가진 탁월한 능력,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그 배경에 숨어있는 비결을 엿볼 수 있다. 첫째, 빈예서의 뛰어난 노래 실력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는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면서도 그 안에 깊은 감성과 진심을 담아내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전문가들은 빈예서의 목소리가 단순히 기술적인 면에서 뛰어난 것뿐만 아니라 그 감정이 오롯이 담겨있어 청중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고 평가한다. 그녀가 무대에서 발산하는 에너지와 감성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라는 수식어를 넘어 아티스트라는 표현이 더 어울린다고 한다. 두 번째로 빈예서의 비약적인 성공은 그녀의 남다른 끈기와 노력 덕분이다. 미스트롯 삼 경연을 준비하면서도 가람초등학교에서의 추억을 되새기며 과거의 나를 돌아보는 그녀의 모습에서 자신을 잃지 않고 매일을 성실히 살아가겠다는 결단력이 엿보인다.
그녀는 그동안 수없이 많은 연습과 경험을 통해 무대 위에서의 자신감을 얻었으며 이로 인해 각종 방송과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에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립하게 되었다. 트로트가 주류에서 벗어나지 않던 시대의 빈예서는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낸 주인공으로 그녀의 성장 과정은 다른 젊은 세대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다. 셋째, 빈예서의 영향력은 단순히 가창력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브랜드와 같은 존재가 되었다. 빈예서의 이름이 언급될 때마다 그녀가 광고 모델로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많은 기업들에게도 영향력을 미친다는 점이 강조된다. 그녀는 이미 광고 수입, 공연 수익, 그리고 여러 방송 활동을 통해 엄청난 재력을 쌓아 올렸다. 이러한 그녀의 재정적 성공은 단지 노래를 잘하는 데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그녀의 상업적 감각과 브랜드 파워가 결합된 결과로 해석된다. 빈예서는 그녀의 이미지를 잘 관리하고 있으며 그로 인해 더욱 많은 기회가 찾아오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물론 그녀의 패션과 라이프 스타일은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친다. 그만큼 빈예서가 가진 스타성과 영향력은 이제 글로벌 시장을 향해 나아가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경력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요소다. 또한 빈예서의 성공 비결은 그녀가 단순히 트로트를 넘어 음악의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에 있다. 빈예서는 트로트를 기반으로 하되 팝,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의 곡을 시도하며 그녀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만한 점이다. 그녀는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실험을 통해 더욱 풍부한 레퍼토리를 쌓아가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얻은 경험들은 그녀의 음악적 깊이를 더욱 넓히는 계기가 되고 있다. 이러한 다방면의 성공은 빈예서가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전문가들은 빈예서의 능력이 단지 노래에 그치지 않고 그녀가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식, 그리고 그녀가 만든 감동의 무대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강조한다. 그녀는 자신만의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시대의 흐름에 맞춰 트로트의 경계를 확장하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음악적 비전이 글로벌 수준에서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다. 마지막으로 빈예서의 성공은 그저 우연이 아니다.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음악에 대한 진지한 접근, 그리고 그동안의 많은 경험들이 결합되어 만들어낸 결과다. 그녀는 늘 자신을 돌아보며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고 끊임없이 성장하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 가람초등학교에서의 추억을 되새기며 그녀는 내가 시작했던 곳으로 돌아가겠다는 다짐을 내비쳤다. 이러한 그녀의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그녀의 성공 비결을 더욱 돋보이게 만든다. 결론적으로 빈예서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음악적 재능, 상업적 감각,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갖춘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 빈예서가 이룬 성공은 그저 결과에 불과하다.
그녀의 도전과 노력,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얻은 경험들이 결국 그녀를 지금의 자리로 이끈 것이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무대에서 어떤 노래를 부르든 그 모든 과정이 그녀에게 더 큰 성공과 성장을 가져다 줄 것임은 분명하다.